질서를 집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일간신문을 보니 청와대의 선거 개입 의혹 공소장에는 청와대는 대통령의 삼십 년 지기인 송철호 울산시장 당선을 위해 조직적으로 개입했던 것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이런 대통령이 민주공화국의 대통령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임기 전이라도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도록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정부와 야당은 공수처를 설치하여 독재 공포 정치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젊은 날 나라의 최전선에서 국토방위의 의무를 다했던 예비역 장교들입니다. 이제 육십이 넘는 노년의 나이에도 이 나라가 걱정이 되어 광화문 집회 현장에 나왔습니다. 우리 모두 위기에 처한 이 나라를 구합시다. 반보 파괴, 불법 무능 정권을 심판합시다. 다가오는 사 일오 총선에서 폭정을 일삼는 정부와 민주당을 심판합시다. 저를 따라 함께 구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심판하자 종북 정권! 심판하자 불법 정권! 심판하자 무능 정권! 선거혁명 이룩하자! 멸공!
비행사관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파주시 재향군인회에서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올라오세요, 빨리. 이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애국 국민 여러분, 오늘 날씨도 좋지 않은데 많은 애국 시민과 국민 여러분들을 만나서 다시 뵙게 되니 너무너무 감동스럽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곳 효자동 광야교회에 전 세계 가장 위대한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내실 것이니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제게 주셨습니다.
거짓 선동 조작 사기극의 대국민 저항운동으로 저 주사파 정권을 탈환하자! 여러분, 아파트를 팔아도 남은 돈을 어디에 쓸 것인지 소명하라 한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들으셨지요? 이 나라가 빨갱이 나라입니까? 자유재산을 헌법에서 보장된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가졌는데 어찌해서 국가가 토지나 아파트를 관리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대국민 저항운동으로 저 주사파 정권을 때려잡아야 됩니다. 지난번 여러분, 전광훈 목사가 종로 경찰서에 이제 소명을 하러 소환돼서 갔는데 도주할 우려가 없는 목사님에게 두 팔목에다가 수갑을 채웠습니다.
개새끼들!
여러분, 범죄 사실을 소명하러 갔는데 판명이 되지 않는 목사님에게 수갑을 채운다는 것은 종교 탄압입니다. 정권을 탈환하면 그 당시에 수갑을 채운 자를 잡아서 처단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공산주의로 가겠다는 겁니다. 우리 태극기 국민들의 숙원 사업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필사즉생의 투쟁 정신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사수하고 공산화를 막는 것입니다. 여러분, 태극기의 뜨거운 함성은 전국 대도시와 서울특별시와 지방에서도 삼일운동과 같이 투쟁전선에 태극기를 들고 뒤앞에서 저 공산화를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뜨거운 태극기의 함성이 울려 퍼질 때 저들은 가장 두려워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대국민 저항운동으로 끊임없이 투쟁하자! 전광훈 목사와 자유통일당은 직격탄으로 대한민국을 사수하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오늘 마지막 여사답게 아주 복장도 멋있고 말씀도 멋있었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정말 오늘도 여러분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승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시는, 계십니다. 우한 폐렴, 이것 때문에 망한 사람이 세 사람 있습니다. 김정, 김정은이가 쫄딱 망했습니다. 이놈들은 북한에 우한 폐렴 환자가 한 명도 없다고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육천 명의 군인을 격리 소용했습니다. 지금 한미 국경을 폐쇄하고 무역도 하나도 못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곧 망할 겁니다. 두 번째, 시진핑이가 쫄딱 망했습니다. 이제 중국은 세계의 큰 거물이 아니라 공룡이 아니라 개뿔이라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중국 공산당에서까지도 시진핑 물러나라고 써 있습니다. 세 번째, 저기 있는 저 누구지요? 저거 아주 쫄딱 망했습니다. 시진핑 빨리 데려다가 선거에 올라오라는데 오면 안 되죠. 중국에서 지금도 이곳 가는 인원이 수만 명인데 그거 못 들어오게 해야 되죠. 다른 모든 나라, 일본도 막고 싱가포르도 막고 다 막았는데 문재인이만 시진핑한테 벌벌거리고 있습니다. 저건 어떻게 해야 되죠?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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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오늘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일어서십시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만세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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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국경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저도 영상에다가 좀 담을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또 갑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멋있었어. 아, 목이 쉬어가지고 다리 안 나왔어요. 저기 저 한 번만 더 사, 제가 얼굴 한 번만 비추고 제가 잠깐만 제가 얼굴 한 번만 비추고. 예. 아예 우리 <laughs> 구독자 여러분, 저희 우리 사회부장님, 홍철기 사회부장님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얼굴을 또 길 가다가 커피 사러 갔다가 또 저를 알아보시고 바로 아는 척을 하시길래 너무 고마워가지고 제가 눈물이 날 지경인데 연설을 이렇게 했다고 또 응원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저는 우리 홍철기 사회부장님을 앞으로 정말 건강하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영광이 임하기를 제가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도 끝까지 가기 때문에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고난티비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신의 한 수도 감사합니다. 예. 아니, 배터리가 어, 또 없어요. 제가 좀, 아이고, 이게 또 씨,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자꾸 꺼지네, 핸드폰이. 방금도 연설하러 올라왔더니 하나가 꺼져가지고 방송을 종료한 상태에서 다시 충전하고 나서 저녁 예배 촬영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clears throat> 홍철기 사회부장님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신의 한수 사회부장님이신데 문화, 어, 제가 어, 여러 번 인사를 드렸어요. 예. 우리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너무 죄송하고 제가 항상 이렇게 장시간 촬영하다가 끊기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구독 취소하신 분들도 꽤 많아요.
승리티비 대 고난 많이 받으시니까 이름 바꿔요.
<laughs> 예. 아니 아니 제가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승리티비 영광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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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난 이제 고난 많이 받았는데 이제 승리로 바꿔야 돼.
고난, 고난 받는 거는요, 기쁨의 통로예요.
이제 승리로 바꿔야 돼.
예. 기쁨의 통로고 승리의 통로예요. 예. 그래서 아, 예, 저기 우리 김나그래님 그리고 강영수님 그리고 또 솔지맘님, 김정임님, 강채고 우리 형님하고 예, 많은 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충전하고 나서 제가 저녁 집회 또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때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방송 종료합니다.